네, 안녕하세요. 사진 찍는 남자입니다. 아, 이번 유월 달에 은하수 촬영을 계획을 했는데 오늘 보시다시피 날씨도 굉장히 흐리고 비가 오고 있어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강원도에서 비가 오면은 이제 이끼계곡 촬영을 많이 합니다. 어, 강원도에는 이끼계곡이 굉장히 여러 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 예, 한 곳인 장전, 장전리, 장전마을에 있는 장전 이끼계곡을 촬영하러 지금 장전리에 도착했습니다. 제가 장전 이끼계곡을 처음 왔을 때는 여기가 그렇게 땅이 좋지가 않는 상태였어요. 지금이야 뭐 이제 이렇게 터널도 만들고 계곡도 어느 정도 이제 보수 공사를 하고 해서 이제 여름이 되면은 여기 캠핑족들이 와서 어 이제 계곡에서 이제 놀고 가고 그렇게 했었는데, 제가 처음에 이제 정확하게 제가 처음 여기 왔을 때 몇 년 전이었지? 한 팔 년 전? 팔 년 전? 십 년 전? 어, 정확하게 저도 기억은 안 나는데 여기 처음 왔을 때는 이런 포장도로가 아니었습니다. 포장도로도 아니었고 일반 승용차들이 오기에는 좀 이제 하부가 많이 긁힐 정도의 이제 굉장한 안 좋은 비포장도로였고요. 네, 지금 현재는 이렇게 정비 사업을 해서 이렇게 밑에 보시면 이제 계곡을 이쁘게 꾸며놨습니다. 하지만 여기는 이제 이끼계곡은 아니고요. 이끼계곡은 저 위로 한참 더 올라가야 이끼계곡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끼계곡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기 같은 경우에는 좀 주의사항이 있는데, 어, 여기 이제 계곡 물이 여기 마을 사람들이 식수로 사용하는 물이기 때문에 이제 촬영을 하실 때 뭐 그쪽에서 뭐 쓰레기를 버린다던가 아니면은 볼일을 보신다던가라는 행위를 절대 하지 않으셨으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어쨌건 목적지까지 쭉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일 킬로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나왔네. 음, 보시면 이렇게 계곡이 형성이 되어 있고요. 하지만 여기는 이끼 계곡이 아닙니다. 조금 이끼들이 돌 위에 조금 자리는 잡고 있지만 여기가 이제 본격적인 이끼 계곡은 아니고 여기 우미정 이쪽을 지나서 쭉 들어가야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좌회전해서 여기 비포장 도로를 따라서 들어가면 됩니다. 아, 진짜 옛날에는 여기 도로 정말 안 좋았는데 완전 진흙 뻘밭이었거든요. 비만 오면은. 네, 여기에 이제 다시 흙을 깔고 어느 정도 다지는 공사를 한 것 같습니다. 자, 여기 굉장히 도로가 좁아요. 그래서 나오는 차량과 들어가는 차량이 또 만나게 되면은 좀 많이 곤란해질 수 있는 상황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또 헷갈려 가지고 여기 이제 요 길로 올라가시는 분들이 있는데 위로 올라가시면 안 되고요. 이쪽 도로 다리를 건너서 가셔야 되고, 어, 위에 보통 차가 못 올라가게 돼 있어요. 항상 막아두는데 보통 여기다가 이제 주차를 하시고 올라가시면 됩니다. 여기 길에는, 올라가는 길에는 주차할 공간이 그다지 있진 않아요. 이런 뭐 조그마한 잔디밭 같은 공터가 조금 있긴 한데, 이제 뭐 그렇게 주차를 할 수 있는 넉넉한 공간은 있지 않고요. 도로가 굉장히 협소합니다. 여기에도 주차를 하면 되긴 하는데, 음, 개인 사유지라서 뭐 나가라고 하진 않더라고요. 네, 저도 가끔 와서 주차를 하고, 여기 보시면 여기 바리케이트가 있을 겁니다. 어, 이게 가끔 통제를 하는 시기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올 때마다 요즘은 열려 있어서, 옛날에 한 팔 년 전에 그때는 한 번 닫혀 있어 가지고 저쪽에서 차를 대고 걸어 올라간 적이 한 번 있습니다. 근데 걸어 올라가기에는 꽤 먼 거리입니다. 여기가 어, 산이기도 하고 아무리 포장이 잘 되어 있다고는 하지만 어, 이쪽 길로 해가지고 거의 한 일 킬로미터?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계속 걸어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예, 걸어서 올라가기는 그냥 뭐 산보하는 식으로 올라가면 되는데, 저처럼 카메라를 장비를 많이 들고 다니는 사람한테는 조금 힘이 들 수도 있습니다. 예, 이 길로 쭉 올라가시면 됩니다.
네, 저기 멀리 철조망 해놓은 게 보이네요. 네, 철조망 저 앞에 화장실 하나 있고, 저기가 이제 장전 이끼계곡 초입 입구입니다. 네, 여기 근처 가까운 데다 이렇게 차를 대시면 됩니다. 좀 되고요. 자, 여기는 아예 들어오지가 않네요. 아, 보시면은 옛날에는 이쪽 여기 철조망이 이만큼 없었는데, 이 철조망이 없었는데 이쪽으로 해가지고 안쪽으로 들어갔었는데, 지금은 철조망이 생긴 이후로는 저쪽 우측 철조망으로 해가지고 들어가서 촬영을 해야 됩니다. 아, 여기 있네요. 산불 조심기간 이월에서 오월, 십일월에서 십이월.
네, 여기 장전계곡 오시는 길은 장구무기 계곡이랑 좀 많이 가까워요. 어, 지도상에 장전계곡이라고 검색을 하시고 이제 들어오시면 되는데, 아, 지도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이제 장전계곡이라고 찍더라도 한참 올라가야 됩니다. 어, 자세한 지도는 다음 장에 보시겠습니다. 예, 여기 계곡 포인트 지점으로 해서 앞에 꺾이는 부분 여기 주차를 먼저 하시고, 어, 철조망 쪽 밑으로 넘어가든지 이제 옆에 끝에 이제 공간으로 해서 이제 넘어와서, 예, 주황색 점선 따라서 이렇게 올라가면서 계곡에서 촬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설마 몰라서 엔디 필터를 한번 챙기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자, 안쪽 이끼 계곡이 펼쳐져 있는 걸 보이시게 되겠죠.
아, 저기 앞에서 통제하는 기간이 이월 이십일일부터 오월 십오일, 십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십오일 요때 앞에서 통제를 하는 것 같습니다. 현재는 유월이기 때문에 통제를 하지 않으므로 출입이 가능한 것 같습니다. 네, 보면은 저쪽 개구멍과 이쪽 개구멍이 있는데 구멍 쪽으로 해서 들어가면 됩니다. 위로 해서 가셔야 되면서 <clears throat> 이쪽으로 가야지. 자, 여기 등산로는 아니지만 길로 따라 올라가셔도 되고 이쪽 계곡으로 올라가셔도 됩니다. <clears throat> 자, 올라가면서 촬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굳이 엔디를 안 써도 될 것 같네요. 자, 자리 한번 옮겨보겠습니다. 좋다. 뒤로 촬영해야 되네. 자, 삼 점 이 초 나오네요. 그러면은 아이에스오를 좀 더 로우로 내린 다음에 오케이.
음, 아이에스 촬영할 때는 육 초, 아니다, 삼 점 이 초 정도. 핫셀은 화학 때문에 조금 뒤에서 촬영하겠습니다. 십일에 삼 점 이 초.